안녕하세요, 라크입니다. 직장인들이 흔히 하는 오해가 있습니다. 회사에서 쏟아지는 일을 해결하고 지금 하고 있는 프로젝트가 끝나면 괜찮아질 거라는 믿음입니다. 물론 회사 일을 잘 처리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하지만 회사 일에만 집중하다 보면 오히려 스트레스에 더 취약해질 수 있습니다. 일에 매진하다 보면 나에게만 일이 몰리는 것 같습니다. 회사 사람들과의 관계도 스트레스가 더 심해지는 것 같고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집중하는 것 뿐인데 왜 더 상황이 악화되는 걸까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직장 생활을 하면서도 스트레스를 덜 받고 회사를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 나눠보려고 합니다. 회사 생활이 너무 괴롭거나 무기력한 분이라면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세요. 첫 번째, 상자 밖에서 바라보기. 여러분은 회사를 왜 다니고 계신가요? 좋아하는 일을 하기 위해, 성취감을 찾기 위해서 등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바로 돈을 벌기 위해서일 겁니다. 특별히 직장인이 되기 위해서 살아온 것은 아닙니다. 돈을 벌기 위해 취업을 했고 어쩌다 보니 직장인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우리 인생은 회사를 중심으로 굴러갑니다. 직장인이라면 당연한 것일지도 모릅니다. 몸이 묶여 있으니 그 상황에서 그렇게 생각을 하고 행동을 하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회사에 있는 시간이 우리 인생의 전부는 아닐 겁니다. 직장인이 되기 전에 삶이 있었고 은퇴 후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회사의 관점에 묶여 있다면, 그 상자 안에만 있다면 계속해서 하나의 직장인으로 남을 것입니다. 물론 회사 일이 너무 바쁘고 도저히 여유가 없다고 느낄 수도 있습니다. 급한 일을 처리하느라 정신이 없고 업무 스트레스가 너무 심한데 회사 밖을 생각한다니 말이죠. 하지만 확실한 것은 상황이 어려울 때 그 게임 안에만 머물러 있으면 다른 방법을 찾기가 더 어려워진다는 것입니다. 정해진 규칙을 따르기만 한다면 그 문법 안에서만 살아가게 됩니다. 저도 직장이 전부라고 생각할 때 이런 질문과 고민이 머릿속을 꽉 채우곤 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일을 더 잘할 수 있을까? 회사가 성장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어떤 커리어를 쌓아야 하는 것일까? 물론 이 고민은 개인적인 성장을 가져다 주기도 했지만 동시에 나쁜 것들도 함께 찾아왔습니다. 허리디스크가 생겨서 건강이 안 좋아졌고 일을 잠시 쉬어야 했습니다. 작은 기업에서 일을 하다 보니 전문성을 쌓지 못했고 퇴사 후에는 애매한 커리어가 남았습니다. 어떤 것 하나만 바라보고 고민에 빠지면 의외로 방향을 잃을 때가 많습니다. 마치 땅만 보고 걷다 보면 정작 원하는 곳에 가지 못하고 방향을 잃는 것처럼 말이죠. 그래서 우리는 직장인이라는 일 인칭의 관점에서만 살아갈 것이 아니라 삼 인칭 관찰자 시점에서 나의 인생 경로를 한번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드론으로 공중에서 내려다보듯이 상자 밖에서 나의 상황을 바라보는 것이죠. 이런 관점을 갖게 되면 회사 안에서의 고민들이 상대적으로 작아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회사가 어쩔 수 없이 스트레스만 쌓이는 곳이 아니라 하나의 선택지로 인식되고 그 외에 다른 것들이 보입니다. 그렇게 더 큰 범위로 더 넓은 시간의 관점에서 인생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두 번째, 회사 외의 분산 투자. 그렇다면 회사 외에 어떤 것을 이룰 수 있을까요? 가장 쉽게는 직장 생활에 따른 기회비용을 고려해보면 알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건강의 영역을 봅시다. 직장 생활을 하면서 삼십 대쯤이 되면 보통 고질적으로 안 좋은 곳이 생깁니다. 목이나 허리가 뻐근하고 만성피로와 두통을 달고 사는 경우도 많죠. 가만히 앉아서 하루 여덟 시간에서 아홉 시간 일을 한다는 것을 감안하면 당연한 것 같기도 합니다.
직장을 다니며 받는 근로소득 외에 투자를 통한 자본소득도 있습니다. 회사에만 얽매여서 돈을 공부하거나 투자를 실행하고 있지 않다면 후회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회사를 다니면서 내가 좋아하는 것을 못하는 것도 기회비용 중 하나입니다. 요즘은 관심사나 취미를 깊게 파서 나만의 프로젝트로 발전시키는 경우도 많습니다. 잘 발전시키면 수익화도 가능하고요. 이렇게 우리는 삶에서 회사 외에도 여러 개의 공을 가질 수 있습니다. 가장 시간을 많이 소모하고 신경을 많이 쓴다는 이유로 직장에만 얽매일 필요가 없습니다. 삶의 다양한 부분에 분산 투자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물론 직장만 생각하고 있다가 갑자기 다른 영역을 함께 고려한다는 것이 부담이 될 수도 있습니다. 회사 생활도 힘든데 어떻게 다른 영역까지 함께 할 수 있을까 하는 것이죠. 하지만 할 수 있습니다. 비결은 바로 조금씩 하는 것입니다. 회사에서 일하면서 생긴 뜨거운 김을 조금씩 빼고 그 에너지를 다른 영역으로 옮긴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각 영역을 연결하는 파이프를 만들어서 그 에너지를 공유하면 아주 많은 힘을 들이지 않고도 여러 가지를 할 수 있습니다. 구체적인 방법은 다른 영상을 통해 나눠보려고 합니다. 세 번째, 포트폴리오 구성 방법. 인생 전체의 관점에서 직장 말고도 여러 곳에 투자를 한다는 관점을 가졌다면 이제 어떤 포트폴리오를 구성할지 본인이 정할 수 있습니다. 투자와 마찬가지로 인생 포트폴리오는 자신의 철학과 전략, 상황에 맞게 정해야 합니다. 사회초년생이라면 회사에 집중하는 것이 효과적일 확률이 높습니다. 일하는 방법을 배우고 여러 문제 해결 능력을 키우는데 어느 정도 초기 집중이 필요합니다. 시드머니를 만드는 것 같은 거죠. 어느 정도 회사에 적응하면 이제 포트폴리오를 다각화할 수 있습니다. 커리어 개발을 위해 더 나은 회사로 이직을 준비하거나 자격증을 취득하거나 대학원에 진학하는 등의 선택지가 있습니다. 이 경우 직장에 더 집중 투자를 하는 셈입니다. 반면 투자 공부를 열심히 해서 자본소득을 형성하거나 부업 등을 하며 파이프라인을 구축할 수도 있습니다. 좋아하는 것을 발전시켜서 장기적으로 수익화를 노릴 수도 있고요. 이렇게 회사에 적응하면서 만들어낸 스노우볼을 기반으로 자신의 선택에 따라 다양한 포트폴리오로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인생 포트폴리오를 구축하는 것이 좋은 점은 바로 인생을 주도적으로 설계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비록 직장인이지만 회사에 묶여 있지만 나의 철학과 전략을 세우고 실천하는 여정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조금씩 자유를 찾을 수 있습니다. 물론 이 과정이 쉬운 것은 아닙니다. 생각보다 오래 걸릴 수도 있고요. 하지만 직장인이 자유를 추구하는 것, 해볼 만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직장은 그 자체로 돈을 벌 수 있는 수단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 방법에만 얽혀 있으면 회사는 우리를 힘들게 할 겁니다. 그래서 직장에서 일을 하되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고 회사를 효과적으로 활용하는 방법이 중요합니다. 먼저 회사라는 틀에서 벗어나 더 큰 관점에서 우리의 인생 경로를 바라봅시다. 직장 안에서만 머물러 있을 때 힘들었던 것은 위에서 바라봤을 때 상대적으로 작아 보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우리는 회사 외에 건강, 투자, 취미, 관계 등 여러 영역에 분산 투자를 할 수 있습니다. 내가 가진 에너지를 조금만 신경 쓰면 어렵지 않게 여러 가지를 함께 운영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나만의 인생 포트폴리오를 구성해 봅시다. 본인의 철학과 전략에 따라서 삶의 여러 부분을 선택하면서 보다 자유롭게 인생을 운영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댓글, 구독과 알림 설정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